그래, 큰 며느린 그렇게 마음에 안 들어 하더니 둘째는 성애차게 잘 골랐어?
그럼 내가 누구야? 고르고 골라서 최고의 며느리감을 찾았지.
근데 너무 잘난 며느리 들였다가 오히려 며느리 시집살이 하는 거 아니야?
그래. 요즘엔 시어머니가 한마디 하면 두마디 세마디 따박따박 말대답하는 애들 많대.
아유, 사람을 뭘로 보고. 나 천하의 최영미야. 아무리 잘난 여자도 며느리 딱지 붙이는 순간 시집 딱 가린 거지. 안 그래? <laughs> 맞아, 맞아. 마음껏 먹어. 오늘 내가 쏘는 거야.
급작스럽게 일이 진행돼서 저도 얼떨떨하네요.
둘이 연분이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니겠어요? <laughs> 신혼집은 제가 얘 앞으로 마련해둔 아파트가 있거든요. 이십팔 평짜리.
집이 좀 좁지 않겠니?
아유, 아, 둘이 살기엔 딱이죠.
그거 평촌에 있다는 그 집이죠? 거기는 제가 병원 출근하기도 너무 멀고 해서 곤란하다고 승우 씨한테 말했는데요.
아, 아니, 그게...
물론 아파트 평수가 중요한 건 아니지만 얘 친구들은 강남 사십 평 아파트부터 시작을 했는데 부담스러우시면 저희 쪽에서.
아, 아유, 아닙니다. 아, 집은 당연히 남자 쪽에서 해야죠. <laughs> 아유, 아.
아니, 정말 너무하시는 거 아니에요? 저희 결혼할 땐 아무것도 안 해주셔서 저희 원룸에서 시작했어요.
그건 니네가 내 도움을 안 받겠다고 해서 그런 거잖아.
네, 저 싫어하시는 어머니 도움 받기 저도 싫었어요. 그것 때문에 그러는 게 아니고요. 동생 사십 평 아파트 때문에 저희한테 대출 받으라고 하시는 거는 경우가 아니라는 거죠.
아이, 그만해.
아니, 뭘 그만해.
내가 그래서 널 반대한 거야. 없는 집에서 자라 그런가? 애가 속도 좁고. 아니, 형이 돼서 동생 은사에 통 크게 도와줄 수도 있는 거지.
네, 속이 좁아서 참 죄송하네요.
너랑 걔랑 같은 줄 아니? 걔는 치과 의사에 집안도 빵빵해. 수준은 맞춰줘야 될 거 아니야?
네, 그러니까 어머니 손에서 마음껏 맞추시라고요. 수준 낮은 저한테 부담 주시지 마시고요.
아, 여보, 여보!
아휴, 저런 버르장머리 없는 것 같으니라. 저, 그거 해약하려고요?
고객님, 어, 이거 연금저축인데 해약하시게요?
네.
아, 이거 손해가 많으실 텐데. 알겠습니다.
결혼 준비하느라 바쁘지?
번개불에 콩 볶아 먹는 것도 이보단 낫겠어. 놓치기 아까워서 서둘렀더니 정신이 하나도 없네.
일 등급 며느리 얻기가 쉽지가 않나 보네. 그래서 세상에 공짜는 없단 거야.
내 아들 기죽이기 싫어서 어떻게든 맞춰보려는데 아주 죽을 맛이야. 아파트도 급매로 내놨는데 팔리지도 않고.
형편껏 해야지. 그러다 뱁새 꼴나는 거 아니야?
그래도 넓은 아파트 해주면 그 안은 그득 채워오겠지. 며느리가 치과 의사니 벌기도 잘 벌 테고. <laughs> 아. <laughs> 설마 가구가 다 들어온 건 아니지?
다 들어온 건데요?
아니, 원하는 대로 사십 평 아파트를 해줬으면 이 안은 알아서 채워야 되는 거 아니니?
누가 요즘 촌스럽게 가구로 집을 채워요. 꼭 필요한 것만 미니멀하게 공간을 넓고 효율적으로 활용하는 게 요즘 트렌드인데 모르셨어요?
아, 트렌드고 나발이고 집이 텅 비어 있으니까 소리가 다 울리잖아. 야호!